어, 안녕하세요. 채다육입니다. 요즘 아이들이 너무 예뻐서 어, 제가 몇 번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동영상을 몇 번 찍었는데 어, 마무리를 못해서 올리지를 못했답니다. 오늘은 끝까지 다 촬영을 해서 음, 수정을 하고 어, 유튜브에 올릴 수 있도록 한번 해볼게요. 아이들이 지금 굉장히 정말 많이 예뻐졌거든요. 음, 지금 저희 그 테라스에서 지금 지내고 있는 아이들, 제가 이 아이들을 다 소개시키기에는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가운데 제가 서 있는 기준으로 해서 이쪽은 왼쪽이고요. 그리고 이쪽은 이제 오른쪽에 이렇게 있어요. 마이크가 떨어져 가지고 음, 그래서 음, 이렇게 나눠서 이제 소개를 해드려야 할 것 같아요. 와, 많죠? 저쪽 벽면에 있는 아이, 어, 벽면에 있는 그 아이들은, 음, 그 이 단 선반을 제가 구입을 해서 그쪽이 햇볕이 참 잘 들어요. 이렇게 보면은 이 벽 쪽에 있는 데는 그늘이 져가지고 지금 한 시 햇빛이 한참 많이 들 때인데 이렇게 그늘이 져가지고 제가 이쪽으로 이 단 선반을 구입을 해서 이렇게 아이들을 재배치했고요. 오늘은 이쪽이 아니라 이쪽 아이들을 소개시킬까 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음, 하나씩 소개를 해드릴게요. 아, 자, 여기는 지금 그, 음, 이렇게 가림막을 쳐져 있어서 어, 약간 이렇게 반 그늘인데, 음, 점, 정오 지나서 지나면은 이렇게 이쪽에도 해가 이렇게 드, 해가 비쳐요. 근데 이렇게 햇빛이 직접적으로 빛, 내비치지 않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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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음, 반 그늘? 그늘에서도 아이들이 잘 크고 있어서 이쪽은 되도록이면 창, 창 종류를 이렇게 삼, 삼 단 선반 해가지고, 어, 아이들을 배치를 했답니다. 그러면은, 음, 그래서 그 햇빛이 직접 받는 공, 장소보다, 장소에 있는 아이들보다는 그 물들음이 빨, 음, 물들음이 빨갛지가 않아도 아직 그 아이들이 그 햇빛을 받을 그 시-, 어, 시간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은 그냥 더디게 더디게 꾸준히 천천히 그렇게 예뻐, 예쁘게 물들여지려고 이렇게 창, 창 쪽을 이렇게 재배치를 했고요. 배치를 했습니다. 얘는 퍼플 드림인데 색깔이 안 빠지고 계속 빨갛게 돼요. 티피 작년에 다시, 음, 이렇게 심고 지금 많이 무-, 단단해졌어요. 이 아이는 손톱이, 어, 지금 물들어지기 했는, 어, 손톱이 이제 물들어지기 했는데 상처를 좀 많이 입-, 입었죠. 요 아이 보세요. 이렇게 아이들이 정말 하나, 하나씩. 이 아이는 에보니, 음, 파랑새, 파랑새 이쪽은 다음에 그리고 이렇게 그 이, 이 아이는 이쪽에 있는 아이는 이번에, 어, 제가 이제 구입을 한 아이인데, 와, 이 색깔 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 아이는 이름이 좀 생소해요. 아, 샤이, 샤이카? 네. 샤이키, 샤이키. 아직 그, 음, 활착이 안 돼서 이렇게 조금만 건드려도 움직여져요. 조그만 아이인데도 이렇게 많이 이렇게 좀 단, 어, 뭐라고 할까, 짱짱해요, 아이들이. 그 제이드 포인트는 이번에, 어, 좀, 아, 어, 이렇게 상처 입은 아이들 밑에 잎장 떼어주고 이렇게 분갈이를, 음, 해줘서 많이 작아졌어요. 로라. 아, 요거 보세요. 이거 정말 작은 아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번에 구입한 아이인데 예쁘죠? 어, 요즘은 이렇게 작은 아이들, 짱짱한, 작으면서 짱짱한 아이들이 참 예쁘더라고요. 예, 아이보리도 이번에 한번 다시 도전을 해보는 아이고요. 얘는 그냥 일구삼공이래요. 일구삼공. 그래서 이쪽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음, 음, 일단 여기는 아악무죠? 아악무. 이게 플레르 브랑크, 플레르 브랑크. 어, 제가 이제 키, 지금 키우고 있는 아이들은, 어, 이제 새로 들인 아이들도 있지만, 어, 한 일, 이 년 된 아이들이 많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약간, 어, 어린 아이들보다 얘는 이번에 데려온 아이고, 어, 어린 아이들보다 약간, 음, 묵은둥이, 음, 그런 아이들이 많아요. 그리고 간간에 이제 어린 아이들은 이제 최근에 구입한 아이들이고요. 그리고 피치스 앤 크림도 한 이 년 키운 아이네요. 티피 철화도 얘가 철화로 해서 데려온 아이가 아니라 이렇게 키우면서 이렇게 철화로 바뀐 아이예요. 릴리패드. 음, 요 아이는 들어, 어, 최, 아니, 얼, 어, 얼마 전이 아니라 장, 그래도 작년 오월 달에 데려온 아이고요. 릴리패드. 이 아이는, 이 아이도 릴리패드거든요. 이 아이는 한 이 년, 이 년 키운 아이예요. 이렇게 키우다 보면은 목대가 길어지면 크면서 잎장이 작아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옐로우 멜로우 예쁘죠? 나 이 아이가 이렇게 예쁜 줄 몰랐어요. 이 아이는, 어, 이름을 잘 모르겠고요. 어, 이렇게 딱 그 저희 아이들을 보면은, 어, 이렇게 좀 차이가 나잖아요. 아, 이 아이는 잎장을 보면은 그렇게 많이 다져지지 않았죠? 어, 날짜가 작년에 데려온 아이고, 이 아리엘은, 음, 이 년 키운 아이예요. 이 년. 아리엘이 햇빛 받고 그러면은 십구 년 빨갛게 물이 들고 예쁜 아이랍니다. 지금 이제 물이 많이 빠졌는데, 음, 이게 오렌지 립스틱, 독일 샴페인, 얘는 흑장미, 얘는 흑장미 금. 차이가 나죠? 흑장미, 흑장미 금. 그 다음에 얘는 육종 마리아. 와, 이 립스틱, 요 아이 립스틱도 있고요. 여기 립스틱도 있답니다. 많이 컸죠? 어, 얘는 스칼렛. 이게 화분에 비해 아이가 커서 분갈이를 지금 해줄까 말까 고민 중이랍니다. 얘는 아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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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스 핑키? 아이스 몽키. 근데 이 아이는 그냥 단품이잖아요. 음, 음, 나는 핑크 드래곤, 화월야.
이 아이는, 어, 이렇게 상처를, 이게 금이거든요. 음, 미라클 백금 경매로 해서 데려온 아이고요. 얘는 블랙마리아, 블랙마리아. 아, 저는 개인적으로 잎 가장자리가 이렇게 검정게 빨갛게 물든 아이들이 예쁘더라고요. 얘는 현령, 현령. 이렇게 해서 여기 있는 아이들 이렇게 전체. 그리고 옆에 이 토파즈. 아, 토파즈 너무 예뻐요. 이번에 구입한 데려온 아이고요. 이브닝 스타 제시카. 여기 얘가 엘렌인가? 여기 있는 아이들은 이번에 데려온 아이들이에요. 그 다음에 레이드 핑, 레이디스 핑거. 이 아이도 지금 화분이 작아요. 그죠? 지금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어, 좀 큰 화분이 없어서 지금 좀 미루고 있는 상태고요. 얘는 칼리, 얘는 에케문스톤, 음, 얘는 다나고요. 얘는 루비 다나, 다나, 루비 다나. 그 다음에 벨, 아, 이름이 왜 이렇게 벨라도나? 아, 벨라도나, 벨라도나 보세요. 아조야, 마디바, 토리마넨시스. 얘도 오래돼가지고 이렇게 빠-, 어, 빨갛다 못해요. 이쁘죠? 네, 킹 포세이스, 음, 루비 다나. 얘는 이름이 없네. 얘도 참 예쁜 아이인데, 그죠? 그 다음에 컨투어림. 얘는, 어, 좀 몸살을 작년에 참 예뻤는데 몸살 앓고 이렇게 작아졌어 아이가. 세데베리아, 세데베리아. 그 다음에 체리로즈, 체리로즈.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짠. 아, 이쪽 루페스트리금. 음, 할로윈 철화예요. 근데 할로윈 철화는 요 잎에 그, 어, 아, 어, 진딧물 아니면은 그 하얗게 아이들이 많이 껴요. 그러니까 요, 이런 철화는 좀 잘 상태를 잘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이쪽 아이들, 그다음에 팅커벨, 이게 장군 선인장, 희성금, 방울복랑. 방울복랑이 하나 더 있었는데 그 아이는 실패를 했고요. 이제 이 아이 묵은둥이, 이 아이는 아직 잘 크고 있답니다. 언성, 롤리폴리, 레드폴.
레드폴, 샴페인. 그 다음에 얘가 오팔리나, 오팔리나, 데룰루, 데룰루, 데룰루. 이게 아모르파티. 아모르파티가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목대. 그 다음에 수련. 얘는 오래된 아이고요. 그리고 얘는 이번에 데려온 아이인데 적심했어요. 어, 목대가 끼어서 나와가지고 제가 적심을 했거든요. 삼월 이십이일 날 했네. 꽃도 폈어요. 근데 이거 지금 들으면 안 되는데, 아, 뿌, 뿌리가 좀 났나 봐요. 안, 안 들려요. 이렇게, 이렇게 짱짱하게 키우고 싶어서 목대 안 보이게, 근데 목대가 길게 와서 이 목대를 자르고 적심했답니다. 비안트, 이 입술이래요. 아까 소개시켜드렸죠? 립스틱, 블랙로즈, 그 다음에 심포니, 그 동운, 동운, 그 다음에 화랑. 그래서 요 아이 이쪽에 짠! 옆으로 넘어가서, 어, 이게 부용이죠. 부용이, 어, 처음에 데려왔을 때는 되게 풍성하니 이 목대가 없이 그랬는데, 이렇게 크면서 이렇게 목대가 크고 잎이 작아져요. 처음에 데려왔을 때보다 아이들이 진짜 못난이로 변해간다고는 하는데, 음, 자라면서 목대가 길어지고 잎이 작아지는 게 결국 못난이가 되는 게 아니거든요. 수형을 잡아가는 거죠. 음, 음. 수연, 렉서스, 할로윈, 할로윈 너무 예쁘죠? 그 다음에 얘가 황녀, 황녀. 제가 황녀를 옆에 보면 이렇게 키우고 있어서 이렇게 황녀를 작년에 데리고 왔는데 잎이 얘는 좀 더 길어요. 근데 황녀래요. 염자, 골드 스톤 마리아, 음, 골드스톤 마리아 두 개 아이들 예쁘죠? 많이 컸어요. 작, 어, 작은 아이 오천 원인가 데리고 와서 제가 일 년, 일 년 좀 넘게 키웠네요. 얘는 그냥 에스피, 카스, 카스, 카스 좋아하시죠 다들? 몽블랑, 몽블랑. 그 다음에 얘가 야생마리아.
아, 예쁘다. 얘가 레드비치? 이런 아이들이 예쁘더라고요. 블랙 타이거, 블랙 타이거도 지금 햇빛 드는 곳에 있으면은 여기가 블랙 색으로 예쁘, 예뻐지는 아이랍니다. 야마토렌. 그 다음에 시그니처, 시그니처 자가로즈. 얘는 문가드니스, 얘는 모르겠고요. 두브라, 긴잎 적성, 문페어리, 피어리스 이렇게, 이렇게 요, 여기에 있는 아이들이랍니다. 음, 여기 이제 이쪽에서 이렇게 얼마 안 남았어요. 끝에 있는 아이들. 에어니언, 샐러드볼 이렇게 두 개가 <laughs> 마주보고 있어야 되는데 다른 데를 쳐다보고 있어요. 기회가 된다면 한 더 구입을 해서 좀 더 심어주고 싶은 아이랍니다. 얘도 샐러드볼도 이렇게 하나밖에 없어서, 어, 좀 더 풍성하게, 풍성하게 키우고 싶은 아이 중에 하나고요. 황녀는 아까 소개시켜준 아이랑 같이, 음, 합식을 해줘야, 해줄까 지금 생각 중이고요. 홍로치, 금항성, 오, 사마로 잘, 자, 잘 크고 있어요 지금. 사마로. 그 다음에 얘는, 음, 얘는, 얘는, 어, 모모카 금이래요. 모모카 금. 이렇게 옮기다가 이게 끊어져 가지고 여기 상처가 좀 있어요. 예쁜 아이인데. 그 다음에 카시즈폴, 어, 제스타, 제스타, 제스타 큰아이들, 큰아이. 음, 요 아이는, 음, 이래봬도, 어, 얘도 제스타예요. 근데, 아, 얘도 한 일, 일 년 넘게 이 년 정도 키운 아이랍니다. 그때는 작은 아, 아유, 마이크. 작은 아이가, 작은 아이를 데리고 와가지고, 어, 이렇게 일, 이 년 정도 키운 아이, 제스타. 어, 이 아이는 그, 원래 큰 아이를 데려왔던, 데려와서 키운 아이, 아이예요. 제스타. 이게 십이월 달에 데려온 아이네요. 아이고, 제스타. 어, 제가 아예, 그러니까 작은 아이를 데려와서 일, 이 년 정도 키운다고 이렇게 크, 크게 되지는 않더라고요. 이 아이는 이렇게 큰 아이를 데리고 와서, 어, 키우고 있고, 아까 그 아이는 작은 아이를 데리고 와서 한 일, 이 년 키우니까 이제 크, 목 크기만, 목대만 길어지더라고요. 카라, 몰라코. 아, 몰라코도 얘도, 어, 얘도 되게 햇빛 좋아하는 아이예요. 정말. 웃자람 심한 아이. 얘는 비치유리래, 비치유리래. 길바, 길바도. 아마빌레, 아마빌레가 지금 화면상으로는 어, 그렇게 색깔이 진하게 안 나타나는데 정말 와, 이렇게 묵으면 이렇게 예뻐져요. 아마빌레가. 스트로베리 아이스. 이게 천 원짜리라면은 음, 믿으시겠어요? 천 원짜리 스트로베리 아이스. 김제 다육 도매센터에서 데려온 아이. 이게 스노우볼, 얘도 스노우볼, 그 다음에 어메이징 그레이스, 어메이징 그레이스, 트루기다. 그 다음에 그래서 요쪽에 이렇게, 음. 그 다음에 요 제일 끝에, 아이고, 아이고, 끝에 사마로. 공간이 저희 이 공간이 되게 작아요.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 조금 조금씩 오면서 지금 소개를 하는 거랍니다. 사마로, 이게 라이, 라이, 라이멘 칠리죠. 그 다음에 어, 그린샤프, 크라시엔, 그 다음에 샹그릴라. 이게 샹그릴라가 그 김제 다육 도매센터에서 한 포트 천 원 세 개 합식했잖아요. 어, 얘도 샹그릴라. 샹그릴라라고 하면은 이, 이런, 이런 아이를 대표적으로 생각을 하잖아요. 저도 어, 이 아이도 이제 몇 개 합식을 해서 제가 지금 키우고 있는 아이인데, 너무 예뻐가지고 그 다육, 김제 다육 도매센터에서 천 원짜리 세 개를 구입해서 아까 합식한 아이랍니다. 얘도 샹그릴라, 얘도 샹그릴라. 그 다음에 멕시코 자이언트, 지로, 러블리 로즈, 어, 올리비아. 올리비아는, 어, 올리비아는 목, 어, 크면서 목대가 많이 자라거든요. 그런 아이를 계속 자연스럽게 키워, 키웠어야 되는데, 안, 수형이 안 예뻐서 그 이렇게 목대를 잘라서 이렇게 <laughs> 적심을 한, 적심을 했답니다. 잘 자라고 있어요. 루비스타, 라즈아가, 아, 라즈아가. 그 다음에 샬루, 그 다음에 이부금, 오팔리나도 여기 아이들이 자구가 보이고요. 이게 핑크딥스, 이게 또 천 원짜리. 요 아이는 잘 모르겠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 마지막, 마지막에 있는 아이들이고요. 그리고 여기 선반에 있는 아이들, 백봉도 살구색으로 지금 색깔이 변하고 있고요. 얘는 러우 철화로 바뀌었고, 구 밀리미터, 구 밀리미터요. 색깔 보세요. 색깔이 여기, 여기는 햇빛 정말 잘 듣는 데거든요.
내놓자마자 구 밀리미터는 이 색깔이 너무 예쁘게 들었어요. 얘는 데코룸. 데코룸. 얘가, 얘는 좀 잎장이 탔어요. 그죠? 자리를 좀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얘가, 어, 화월금이네요. 화월금. 음, 분갈이도 해줘야 될 것 같아. 이름표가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 아이고, 아이고. 그 다음에 커스피닷컴. 커스피닷컴은 아직, 어, 아직 물이 좀 안 들어졌어요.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미니메이커. 요, 요, 요 아이, 요 아이. 요 아이가 고스트거든요. 고스트. 어, 요 아이도 고스트. 음. 요 아이도 고스트. 요 아이는 지금, 음, 천 원짜리 이렇게 합식해서 심은 아이잖아요. 지금 이제 끝에가, 아니 여기 잎장이 이제 보라색으로 지금 이렇게 이제 물들기 시작했어요. 어, 그런 로라가 오래되면 이렇게 살구빛으로 변한답니다. 발디도 웃자랐는데 이렇게 햇빛 잘 드는 데다 놨더니 끝에가 이제 빨갛게 물들죠. 그 다음에 청우엽 변경. 얘가, 얘는 오늘 이쪽으로 자리를 옮겨줬어요. 비어가지고. 해치핑크. 얘 보면은 지금 꽃대를 물고 있어요. 앞에서 그 공사하느라 좀 시끄럽네요. 이렇게 선반에 있는 아이들, 그리고 이제 이쪽에 있는 아이들은, 음, 작은 아이들이지만, 음, 오, 어, 일, 이 년 정도 키운 아이들이거든요. 크기는 작아도 붙어있는 아이들이 많아요. 이쪽에 선반에 있는 아이들 제가 시간 날 때 조금 천천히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쪽 보면은 이렇게 선반에 이렇게 있답니다. 그리고 여기 끝에서 제가 이제 소개를 시켜드렸죠. 이렇게. 네. 음, 다음에는 저 반대쪽을 제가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이렇게 제가 테라스에서 키우고 있는 아이들이랍니다. 이상 채다육이었습니다.